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귀국을 합니다. 푸틴 대통령 이어서 아베 총리와도 정상회담을 했는데요. 이제 교민들과 만났던 오찬 간담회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김정숙.
사할린 한인동포 여러분, 재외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 시간 오늘의 만남을 고대해 왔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마음을 담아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께 그리움과 기쁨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곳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 대다수는 나라가 힘이 없을 때 두만강을 걷는 사람들의 후손입니다. 지난 역사에서 국가가 지켜드리지 못한 무거운 빚을 이제라도 갚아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실 분들 정가 소식 함께합니다. 허성무 경남대 초빙교수, 이종근 데일리안 논설실장, 양지열 변호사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푸틴 대통령에겐 기대를 하지 말았어야 할까요? 원유 공급하지 말라고 했지만 다른 이야기를 했고 스포츠 외교만 푸틴 대통령은 꼭꼭 눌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듯 했습니다. 아니 뭐 축구 같은 경우에는 가까스로 본선 진출한 건데요. 이거 진출 당했다라는 표현이 더 적합할 것 같은데 왜 진지한 얘기를 우리는 하고 싶어 하는데 축구로 저렇게 딴전을 놓을까요?
일단 푸틴 대통령의 외교술은 세 가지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는 스포츠.
네.
자기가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특히나 각국 정상들 회담을 할 때 그 나라의 어떤 스포츠에 대해서 화제를 많이 삼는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지각 외교, 뭐 우리가 많이 알죠. <laughs> 또 돌발 외교, 뭐 갑작스럽게 어디로 이렇게 데려간다든지 이런.
네, 네.
근데 이제 스포츠는 확실히 푸틴이 자기가 가장 즐겨하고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로 정상회담에 많이 언급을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축구에다가 유도까지요. 저 극동거리 산책하는 것도 문 대통령 일정에 없었다고 하던데 애써 소개를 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두 사람이 좀 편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보여줬고요.
네.
푸틴이 크게 알려주면 왜 낚시 좋아한다고 하지만 그때도 항상 막 웃옷 벗어 제치고 이렇게 과시하는 걸 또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남성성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시죠?
예, 근데 의외로 또 보면 문 대통령보다도 키가 좀 작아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본 분들은 의외로 깜찍할 정도로 이렇게 아담한 체구를 가졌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본인의 편안한 모습 다시 나란히 걷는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자기를 드러내는 그런 거였는데 동시에 한편으로는 또 유도하는 모습 또 뭐 본인도 정보기관 소속 출신이라는 얘기도 있을 만큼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들을 한꺼번에 뭐 보여주면서 어쨌든 러시아와 우리가 그동안의 외교 관계가 그렇게 많이 있었던 편은 아니지 않습니까? 한때 이제 소비에트 때 적대국이었던 관계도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를 풀어가 나가는 첫 번째로서 좀 많이 이런저런 것들을 다 열어놓고 시작을 한 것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가능성만.
늘 특별한 여름 휴가, 웃통 벗고 자연인의 모습으로 대했던, 그렇게 홍보를 했던 푸틴 대통령입니다. 이번에 러시아 방문을 보니까요. 대나무 낚싯대를 문 대통령이 선물을 하셨더라고요.
네.
어떤 뜻이었을까요?
예, 푸틴이 뭐 휴가 때 낚시를 즐기는 모습이 자주 우리가 사진으로 보지 않았습니까? 이게 서로 선물을 할 때는 개인의 그런 취향 또 그런 국가 간의 뭐 역사적 의미 이런 걸 담아서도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주로 우리는 저쪽에 선물할 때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한 것 같아요.
네. 네.
낚싯대하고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그 야경을 찍은 사진하고 두 개를 했는데 그렇죠.
푸틴 대통령 고향이죠? 네.
그러니까 고향 또 좋아하는 낚시 이런 의미를 담아서 했고요. 저쪽에서는 우리에게 지금 칼을 조선의 검을 지금 선물한 거 아닙니까? 근데 왜 하필이면 검을 선물했을까?
네.
이 검이라는 것은 우리 개인 사이에서는 뭐 이제 이별을 하는 뜻하는 그런 선물이기도 한데 아마도 이제 그 1800년대에 만들어진 검을 선물을 했는데 우리가 사실 근대 들어오는 과정에 이제 일제 강점기가 있었고 6.25 혼란기 사이에 우리 문화재들이 많이 유출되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유출됐던 우리의 문화재들을 보면은 우리는 그것만 보는 것만 해도 가슴이 덜컥하고 이렇게 아픔을 느끼는 게 있죠. 아마 그런 감동을 주기 위해서 그걸 수집을 해서 선물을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자꾸 선물은 상대에게 감동을 줘야 되는데 서로가 잘 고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푸틴 대통령이 상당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금이 1800년대에 있던 조선시대 금인데 미국에 있던 걸 갖다 러시아의 어떤 사람이 사서 그걸 갖다 푸틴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준 겁니다.
네.
저게 제가 볼 때는 가격도 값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상당히 값어치가 나가는 걸 겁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 저는 푸틴 대통령이 아시다시피 마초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푸틴 대통령의 롤 모델이 본인 입으로 말한 게 박정희 전 대통령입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이 어쨌든 오랫동안 독재자라는 이미지가 있지만 오랫동안 통치를 했고 또 어쨌든 경제성장을 했는데 푸틴도 키가 좀 작습니다.
네.
그리고 마초 이미지를 가지고 박정희 전 대통령을 좋아하기 때문에 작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블라디보스토크 갔을 때는 박정희 대통령이 1979년 휘호, 신년 휘호를 줬습니다. 그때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이것을 러시아에서 가지고 있느냐. 그런데 마찬가지로 저 금도 제가 볼 때는 상당히 희귀한 금인데 푸틴이 굉장히 귀하게 입수했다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준 거기 때문에 물론 상징적으로 어떤 메시지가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낚싯대보다는 푸틴 대통령이 오히려 정성을 굉장히 많이 담아가지고 저는 선물한 거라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깜짝 선물, 검이 오고 가거나 혹은 받거나 준 적은 많지 않지 않을까요?
예.
많지 않는데 지금 아마 국가기록원을 보면 찾아보면 역대 대통령들이 외국 정상들한테 받은 선물 중에 그래도 칼이 꽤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가 칼에 대해서 왜 정조를 지켜라 그러고 이제 뭐 인장도를 준다든지 그런 의미가 좀 연상이 돼서 그렇지 연상이 돼서 그렇지 러시아만 해도 이 그 칼 자루에 보석을 이렇게 그 심어서 주는 어떤 선물, 특히 뭐 우즈베키스탄이나 옛 그 소련 영토를 보면 선물들 중에 굉장히 그 검이 많거든요.
아, 그럼 이제 극동 지역 개발해야 되는 걸까요? 네네. 네. 네.
근데 우리는 그 비행기에 실을 수가 없어서 사실 그 검을 뭐 이렇게 사올 수는 없습니다만 외국 같은 경우는 검 선물이 그렇게 우리처럼 뭐 금기시 된다거나 그러진 않은 거로 보입니다.
네. 200년 만에 조국의 품으로 돌아온 검을 만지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문 대통령이 푸틴, 아니 다른 분 같은데 닮은 점이 많다라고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일단 두 사람 다 뭐 좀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 또 법을 공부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문 대통령처럼 변호사까지는 안 됐지만 어쨌든 법을 전공을 했었고 일단 문 대통령 같은 경우도 대통령 비서실장으로서 정부에서 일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옐친 정부 때 아마 푸틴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굉장히 중요한 개혁 정치를 펼치는 데 있어서 요직을 맡았다고 합니다. 그런 어떤 공통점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서 통한다고 했고요. 아까 이제 잠깐 뭐 나왔던 얘기처럼 뭐 지각 외교 이런 얘기도 있지만 러시아 대통령도 지각하는 건 어느 대통령이나 다 유명했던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또 검도 앞에 설명해 주신 것처럼 우리 입장에서는 좀 깨름직한 면이 없는 것, 없지 않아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총 좋아하는 사람이 칼 싫어할 리 있겠습니까?
그러게요.
푸틴 늘 총 차고 다닐 정도로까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면에서 자기로서는 호의를 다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이 현역 복무 시절 그리고 군 행보를 보이고 있는 푸틴 대통령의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좀 시원시원하게 서로가 통하는 부분이 있었을까요? 대외적으로는 말 못할 것까지 포함해서 말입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보다 나이가 한 살 어립니다.
아, 그렇군요.
외모만 보면 상당히 나이 차이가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53년생, 52년생이고요. 또 하나는 문재인 대통령이 본인 의사와는 무관하게 어쨌든 특전사 근무한 경력이 있고 사진만 봐도 어쨌든 간에 굉장히 마초적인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푸틴 대통령 같은 경우는 KGB 출신입니다. 그야말로 KGB의 핵심 요원이었고 그것을 발판으로 지금의 자리까지 왔는데 그렇다면 푸틴과 문재인 대통령이 닮은 점도 있지만 저는 정반대 인생을 살았다고 보는 게 어쨌든 굉장히 오랜 기간 푸틴 대통령 KGB 권력의 핵심에 있었고요.
네.
그때는 지금하고 달라가지고 미국과 러시아 간에 굉장히 어쨌든 긴장관계가 유지될 때인데 심지어 1980년대 사진을 보면 레이건 대통령이 붉은 광장에 있을 때 바로 옆에 KGB 요원 푸틴이 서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진에. 그 정도로 KGB의 핵심 요원이었고 그 뒤에 닮은 거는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비서실장을 지낸 것처럼 푸틴은 대통령 행정실의 부실장을 지냈기 때문에 대통령 행정실 일을 좀 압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는 비슷하지만 제가 볼 때는 두 사람의 성정이나 성향이나 또는 인생 역정이 정반대에 가깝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뭐 여러 가지가 비슷하다, 연배도 비슷하고 뭐 또 자란 환경도 비슷하다까지는 이해가 갔는데 기질이 비슷하다라는 말 갖고 사실 많은 사람들이 보리스 옐친의 기질이 보면 성정이 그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자상하거나 이런 정치적이지 않고 너무 이렇게 도드라지는 그런 트럼프 못지않게 그런 리스크가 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보면 또 이렇게 칭찬을 해요. 굉장히 시원시원스럽게 말을 한다. 그걸 보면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그 정치적인 어떤 수사, 그러니까 국내 정치에서도 안철수 후보 단일화 시절에 그런 아직까지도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 사실 모를 정도로 정치적인 어떤 언어 이런 것에 대해서 사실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성격이거든요.
네.
차라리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그런 점에서 아마 기질을 닮았다 이렇게 표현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영부인이 러시아에서는 없었던 거나 마찬가지였죠. 김정숙 여사가 일관되게 정상회담 문재인 대통령의 내조격으로 눈물샘을 자극하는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아리랑을 함께 노래하는 과정에서요, 고려인 2, 3세 어르신들과 만났던 그 장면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잊을 수 없는 모국어. 현지인과 적응하느냐고 한국말이 서툴 수도 있지만 아리랑에서만큼은 서로 목 놓아 불렀던 장면을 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뭐 국내에서 우리가 아리랑을 불러도 가슴이 먹먹해질 때가 많은데 해외에서 부르면 더 그렇죠.
네.
근데 고려인 2세, 3세들은 저도 뭐 만나보면은 실제 우리말을 그리 잘하지는 못합니다.
네.
그래서 의사소통이 참 어려움을 가질 때도 많고, 저도 이제 경남도 부지사 시절에 블라디보스톡 방문해서 이제 뭐 지방정부 외교를 할 때 가보면은 이 통역이 정확하지 않아가지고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셨군요. 아,
그 통역들이 전부 고려인 3세들이 나와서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말을 지켜나가기 참 어려운 상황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리랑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 모두의 가슴속에 흐르는 한이기 때문에 금방 정서적 일치를 이루고 뭐 눈시울이 붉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아닌가 느끼십니다.
네. 네.
저분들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8.15 때도 그 어떤 애국을 했던, 그러니까 일본과 싸웠던 분들은 3대가 가난하고, 그러니까 중국이나 소련에서 아직도 어려움을 겪고 살고 있다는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을 보듬어 주는 자리가 됐던 거죠. 블라디보스톡에 계신 분들도 고려인이라 부르는 이유도 독립운동하느라고 조상들이 그렇게 다 고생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더 어렵게 살고 계신 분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을 이제 바쁜 일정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이 직접 할 수는 없는 거고 김정숙 여사가 저 부분을 맡아서 찾아서 같이 불러주고 울어줬던 것이죠.
네.
근데 저는 이제 김정숙 여사가 성악가 출신 아닙니까? 뭐 물론 이렇게 통역이든 뭐 이런 소통도 중요하지만 저렇게 같이 노래 한번 부르고 한번 울면 저걸 저는 끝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지난번 독일 갔을 때 대통령께서 윤희상 외교를 한 걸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쨌든 저는 김정숙 여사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정치적인 거 말고 비정치적인 걸 가지고 저렇게 소화하는 능력은 정치인 이상으로 좀 타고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야말로 퍼스트 레이디가 해야 될 그런 일 같습니다.
네. 이상설 선생까지 참배를 했고요. 어린이와 화해타를 만든 김정숙 여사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 이후에 우리는 장외투쟁 좀 대충 할란다. 홍준표 대표가 양보하는 듯 했는데요. 통 크게 이제 장외로 나서겠다는 자유한국당을 보면은요. 요즘 떡도 서로 나눠 드시고 샌드위치 배포해주면서 힘 실어주기인가요? 요즘 보도자료로까지 어떻게 싸우고 계신지 말씀 주시던데요.
예, 그걸 또 보도자료로 내셨습니다. 이제 그 이은재 의원이 특별히 또 그 샌드위치, 이번엔 샌드위치다.
네.
이 말이 왜 나오냐면 지난 7월 달에 그 예결위 회의장에서 이제 그 회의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 농성처럼 회의를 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김학용 의원이 떡을 돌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떡 돌린 것에서 이제는 떡이 아니라 뭐 샌드위치다 해갖고 또 이은재 의원이 샌드위치를 돌렸습니다.
네.
뭐 먹는 거 갖고 우리가 아 그렇게 뭘 먹느냐 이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야박하게 할 필요 없죠. 네.
중요한 건 그럼 언제 돌아오느냐죠. 제가 보기에는 언제, 그러니까 떡과 샌드위치 많이 드시고 이제 돌아오는 어떤 명분, 그러니까 출구 전략이 좀 필요하신 게 아니냐.
네. 네.
아, 자꾸 또 이게 대비되는 게 뭐냐면 2005년도에 그 사학법 개정 투쟁 때 53일 동안 사실 한나라당 박근혜 대표가 주도하에서 장외투쟁을 벌였습니다. 근데 그때는 사실 사학법이라는 것이 이념적으로도 그렇고 진영적으로도 그렇고 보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개정을 해라라는 목소리가 좀 있었거든요, 당시에. 그렇기 때문에 53일에 어떤 장외투쟁이 가능한 건데 이번에도 명분이 그렇게 없지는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MBC 김장열 사장의 체포영장 때문에 촉발됐다면 자진 출두를 했으니까 그 문제를 갖고 사실 더 끌 수 있을까.
네.
이제는 서서히 돌아와서 이 실제로 국회에서 이 안보 문제라든지 또 뭐 방송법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전부 다 해야 되지 않나라는 목소리가 있죠.
근데 사실 국회에서 국회에서 지난번에 7월에 떡 돌리셨을 때도 국회에서 저거 원래는 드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유시민, 네, 말씀하시죠. 아, 그런가요?
국회 회의장 안에 저런 음식물 같은 거 반입이 금지돼 있는데 그때도 사실 제가 먹는 거 가지고 야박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볼 때는 그렇습니다.
아, 네.
이게 대외투쟁, 지금 9일 날은 또 코엑스 앞까지 또 가신다고 하시고 밖에서까지 투쟁한다고 하는데 투쟁이라는 이미지와 떡 돌리고 샌드위치 먹는 이미지와는 그렇게 맞지는 않아 보여요.
네.
그러니까 뭔가 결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글쎄요, 뭐 더 드시고 힘내셔서 그럴 생각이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보기에는 좀 고개 갸웃거려지는 장면이긴 합니다.
제가 이제 경험, 예.
시민들하고 요거 하나 들어보고 가려고요, 의원님.
말씀하세요.
아무래도 시민들하고 만나시게 되면 여론전이라는 걸 의식하게 될 텐데 혹독한 겨울나기를 준비 중이다. 홍준표 대표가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시민들, 국민들에게는 이게 동면이 될지 아니면 와신 상담이 될지요. 과연 강한 야당, 장외투쟁, 자유한국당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 장면 소개해드립니다.
우리가 장외투쟁을 하는 것은 야성을 키우기 위해서, 야성을 키우기 위해서,
그 특별근로감독 결과 문제가 있다. 잘 아시다시피 작년에는 특별근로감독을
자, 지금 국정원에서
뭘 처음이에요? 지금 저기 자, 그러면 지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중요한 부분이에요. 중요한 얘기예요. 중요한 부분 확인해.
그때만 지금 우리가 장외투쟁을 중단한다는 거예요. 전면 중단한다는 거예요.
평화 고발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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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야성을 키우기 위해.
참 열심히 하시기는 하는데, 네, 점점점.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저걸 보니까요.
의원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일단 홍준표 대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왜냐하면 저거 피켓까지 들었다가요.
예.
여당 측에서 이야기하니까 또 바로 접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게 뭐냐면, 자, 저게 과거에 민주당이 했던 수법입니다.
네.
근데 민주당은 굉장히 익숙합니다. 저 수법에 야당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근데 자, 한나라당, 새누리당부터 지금의 자유한국당까지 지금의 보수정당은 야당 저렇게 투쟁한 경험이 별로 없습니다. 게다가 홍준표 대표는 좀 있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과거에 저격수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노무현, 김대중 정권 때 많이 싸웠던 분들인데, 실제로 지금 저기 있는 초예선 의원들은 그런 경험이 전무한 데다가 지금 저 국회 로텐더에 앉아있는 분들도 표정이 좀 뻘쭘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예, 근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홍준표 대표가 얻은 게 있다면 일단 동원력이 좀 늘었습니다.
인증샷도 찍으시던데요? 네.
저는 깜짝 놀란 게 검찰이나 이런 데 갈 때 보니까 저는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한 10명?
아, 네.
뭐 5명 갈 줄 알았더니 거의 뭐 80명? 근데 저 깜짝 놀란 게, 아, 그 정도로 지금 이제는 절박하구나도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저기 보십시오.
네.
플래카드 들고 하는 거를 저희들은 저때 좀 비판했거든요. 아까 뭐 몇 번 말씀하셨지만 로텐더에서 피켓 드는 거는 국회의원이 참 어른스럽지 못하다고 했는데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뭐냐면 야당 연습하기입니다.
네, MBS가 뭡니까?
그러니까 저거는 제가 저것도 저는 그렇게 보는 게 워낙 야당을 갖다 오래 안 하다 보니까 피켓 만드는 저 실무자가 좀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아. 네.
실무자도 MBC를 대상에 저는 국민 일반적으로 MBC를 MBS라고 쓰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도 저렇게 썼다는 거는 일부러 그랬거나 아니면 정말 투쟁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당 실무자 저렇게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유한국당은 나름대로 이제 우리 야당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래도 하나 충고하고 싶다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안보 위기의 상황에서 국회 본회의장에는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적어도 그 다음에 뭐 장외에서 하는 걸 아니 주말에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번 토요일 날 어디 간다는데 그렇다면 그런 거는 자유롭게 하시되 다만 안보와 관련된 상임위나 국회 본회의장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는 자유한국당도 지금쯤에 이제 들어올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저는 뭐 MBS라고 되어 있길래 MBC와 KBS의 합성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아, 그렇게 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예, 뭐 그렇게 생각했는데 사실은 뭐 그랬을 리는 없고 아마도 이제 뭐 실무자들이 준비를 잘못했겠죠.
네.
그런데 이제 장외투쟁의 절박함, 절실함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 뭐 방금 2005년 사학법 투쟁을 이야기하셨는데 그때는 그 당의 국회의원들이 중에 상당수 많은 부분들이 그 사학의 이사장이나 이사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절박함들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김장겸 MBC 사장 체포영장과 관련해서 저리 반대 투쟁을 하는 것은 절박함을 별로 느낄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그리고 뭐 언론 장악 기도를 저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투쟁을 한다는데 지난 9년간 언론이 어떻게 장악돼 있는지를 온 국민들이 잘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투쟁을 한다 했을 때 국민적 공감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결국 투쟁이 국민적 공감이 없는 투쟁을 할 때는 박수 받을 수도 없고 스스로의 투쟁 자체의 긴박감도 없지 않느냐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네.
제가 짧게 재밌는 얘기 하나만요.
뭔지 2% 부족한 게 아니냐는 말씀이셨는데 신촌이나 왜 코엑스로 가시나요?
예. 아니 저는 예.
광화문 안 가시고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인데 저는 지금 자유한국당의 문제 중에 하나는 이런 시위라든지 장외투쟁의 핵심 경력이 있는 분이 적다는 겁니다.
네.
지금 저는 기억나는 게 자, 한나라당이 당시 10년 정도 야당 생활을 한 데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터지니까 장외투쟁을 못합니다.
아, 네.
근데 누가 할 줄 아느냐? 그 당시에는 이재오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오 대표 같은 경우는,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초선 때부터 한나라당 의원들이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끌고 나갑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따라하세요 하고 외치는데 지금 제가 볼 때 지금 자유한국당에는 이런 장외투쟁이라든지 이런 거를 주도면밀하게 기획하는 그런 어떤 전문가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이 지금 드뭅니다. 그러니까 누가 하게 되면 따라는 가는데 아니 신촌은 지금 왜 지금 신촌이 비아냥거리냐면 제일 여의도에서 가깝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데가 신촌입니다.
네.
그리고 코엑스는 또 왜 코엑스냐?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태극기 집회도 마찬가지지만 저기가 보수 정당의 핵심입니다. 저기가 가장 보수에 대한 지지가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는 건데 코엑스에 있는 분들이 그런데 과연 저런 주장에 동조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심지어는 장외투쟁하는 것조차도 전문가가 좀 더 필요하다.
네.
이런 식으로는 국민들로부터 공감을 많이 받기는 힘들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 야당하기 힘들어요라고 이야기하고 싶어 할까 모르겠습니다. 직접 민주주의의 단초가 될 수도 있고요. 이제 국민들로부터 직접적으로 SNS로 지적도 받고 하는데 특히 18원 후원금 한 보도 결과 누가 가장 많이 받으셨는지 1, 2, 3등 의원을 뽑았습니다. 1위로 꼽히신 이 의원님은 지난 청문회 때 고충을 이렇게 토로한 바가 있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제 핸드폰을 지금 뜨거워서 못 사용하겠습니다. 특히 문자나 카톡으로 쓴소리 주신 분 저는 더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하세요 이제.
예, 자녀나 부모가 자기와 견해가 다르다고 그렇게 육두 문자로 쓰는지 묻고 싶습니다. 특히 18원 후원금을
예.
몇백 명이 저한테 넣고, 아니 마무리하게 해주세요.
자, 우리 이완영 간사위원 마무리하세요 이제. 마무리하세요.
영수증을 달라 하고 또 다시 18원을 보내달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게 1, 2, 3위 보여드립니다만 이분들은 정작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되면.
뭐,
저거 18원씩 받아서 3,300원일 줄 알았는데요. 뭐 1원을 주신 분도 있어가지고요.
예. 예, 그렇죠.
네, 저희가 계산해 보니까 딱 떨어지진 않지만 18원이 모인 것이면 분명해 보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금액은 아니네요. 근데 이제 저분들이 이제 좀 좋을 수는 없는 게 일단 욕설을 연상시키는 금액인 거고요.
네.
두 번째로는 저게 받아보면서 이제 후원금 영수증을 달라는 식으로 요청을 하셨는데 영수증을 보내게 되면 일반 우편으로 한 300원, 특급으로 하면 한 1,900원 정도가 돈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18원 받고 1,900원 들여서 영수증 보내주려면 100배가 넘는 돈을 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했었죠. 근데 이것도 막상 알고 보니까 10,000원 이상이 아니면 또 영수증 발행 안 해줘도 된다라고 하거든요.
네. 네.
어쨌든 받는 입장에서 기분은 좋지 않았을 텐데 이완영 의원이 감사하다고 아까 이제 핸드폰, 휴대전화에 문자 많이 온 거 가지고 감사하다고 했듯이 저것 또한 또 정치인에게 국민의 의사를 받아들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셔야겠죠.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인은 자기 부고기사 말고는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완영 의원은 뭐 저것 때문에 굉장히 언론을 많이 탔고 지금도 오늘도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까?
네.
자기 광고가 엄청나게 됐는데요. 그때 이제 재벌 회장님들이 나왔을 때는 친절한 이완영 의원이었습니다. 그랬는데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청문회를 방해하는 것인가 아닌가 하는 정도의 이야기가 있어서 그 반대 세력들로부터 그렇게 많이 됐는데 결국은 저건 역설적으로 지지 세력한테는 또 어마어마한 훈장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본인은 뭐 저렇게 말씀은 하시지만 사실은 굉장히 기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뭐 18원 후원금이란 게 기분 좋은 일은 아닐 텐데 말입니다. 이혜훈 대표도 오늘 72일 만에 고개를 떨구면서 씁쓸한 퇴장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대표 사퇴 결국 했는데요. 오늘 본회의장에 나왔던 이혜훈 대표의 얼굴을 보면은요. 대표 사퇴하기 전과 대표 사퇴한 후에 주변 좌석들의 분위기는 조금 다른 것처럼 비춰집니다. 바른정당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제 갈림길에 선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어찌 보면 당 입장에서는 초상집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바로 자유한국당에서 제일 먼저 반응이 나왔더라고요. 이거 화장실 가서 웃으시는 거 아니냐는 표정관리론도 나오던데요.
그러게요. 다른 당의 대표가 사실은 대표직을 사퇴를 했는데 또 자유한국당의 정우택 그 원내대표가 거기에 대해서 또 직접 논평을 또 하셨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수 대통합, 그러니까 두 가지일 거예요. 지금 이제 장외투쟁까지 합쳐서 어떤 야성을 키우고 스스로의 어떤 그런 그 진화된 모습을 갖추면서 보수 대통합까지 이루면 그래도 집 나간 그런 그 이 집토끼 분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느냐라는 어떤 계산을 할 수밖에 없을 테고, 또 거꾸로 이제 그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자강론을 그럼 부르짖었던 의원들은 이게 큰일 났다.
네. 네.
어떻게든 당을 지켜야 된다 하는 그런 지금 생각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보수라는 두 개 반죽이 뭉쳐지는 계기가 되지 않겠냐 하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요.
네.
특히 나경원 의원은 탈당 과정에서 서로 이혜훈 대표하고 공박이 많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 바로 반응이 나오니까 국민들이 이게 정치인가 하실 것 같아요.
나경원 의원도 오늘 논평 비슷한 거 냈는데 그 내용을 보면 비슷합니다. 그런데 정우택 원내대표가 좀 다른 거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 통합은 쉽지는 않다.
네.
그리고 이왕 할 거면 플러스 뭔가가 있어야지 당 통합을 하는 거지 지금 같은 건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바른정당의 분위기를 보면요.
네.
유승민을 대안으로 내자 김무성을 대안으로 내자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저는 김무성 전 대표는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유승민 전 대표는 할 수도 있는 게 지금 홍준표 어쨌든 안철수 다 대통령 후보들이 당대표가 됐고 이제 쉽게 하면 오너가 지금 당을 이끌고 있는데 지금 바른정당은 어마어마한 위기고요. 저는 뭐 이혜훈 의원 본인 입으로 이야기했지만 사람 보는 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끝났고 그 다음을 누가 하냐에 따라 가지고 바른정당은 정말 더 강해질 수도 있지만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쯤에서는 유승민 의원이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실질적으로는요, 김무성계는 이미 그 자유한국당으로 다 투항해서 가버렸죠.
네.
그 자기 혼자 지금 남아있는 거고요. 지금 사실 바른정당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사실상 유승민계가 남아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자강론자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혜훈 의원의 이런 문제가 있다 해서 자강론이 크게 흔들릴 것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제 흔들기는 좋다. 좋은 환경이 됐다.
네.
왠가 하면 20석밖에 안 되니까 한 명이라도 빠지면 원내 교섭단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러나 내용적으로는 버틸만하다 이렇게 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1심 선고로 털고 갈 수 있는 계기가 되겠다라고 보지 않을까요?
근데 1심 선고가 오히려 바른정당과의 이 통합이라든가 이런 데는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조금 전까지 바깥에서 장외투쟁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자유한국당이 현재 동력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은 기존에 어떻게 보면 더 친박을 지지했던 분들이 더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나서주시고 이른바 뭐 태극기 집회라고 불리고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지지를 얻지 않으면 장외투쟁도 효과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럼 지금 바른정당의 입장에서는 친박이 정리가 안 되고 박 전 대통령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통합이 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변수가 너무나 많았던 상황이긴 하지만 최근에 홍준표 대표가 보고 있는, 이끌고 있는 자유한국당으로서는 그게 생각만큼 녹록한 상황은 아닐 겁니다.
네. 바른정당과 그리고 자유한국당, 원래는 한 지붕 두 가족이었는데요. 어떻게 통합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독립의 길을 갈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